예, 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걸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 이 말씀을 흘려보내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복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복에 대해서 한글 관용어 사전에서는 정의하기를 편안하고 만족한 상태와 그에 따른 기쁨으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일컫는 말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구약에서는 주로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복에 관하여 언급한 반면에 신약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하늘나라의 신령한 복, 즉 영적인 복을 뜻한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이고 통속적으로 말하면 재산이 많다든지 선조로부터 땅이나 건물들을 유산으로 물려받는 등 재물적인 시각으로 복을 논하고 좀 더 차원이 올라가면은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복받는다고 합니다. 배우자를 잘 만나서 인생이 바뀌고 삶이 평안해도 복을 받았다고 하죠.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개념은 가족의 영예와 유산으로 시작해서 나아가 운명을 부여하는 능력을 말하기도 합니다. 복은 히브리어로 바라크라고 합니다. 이 뜻은 무릎을 꿇다, 꿇어 엎드리다의 뜻을 담고 있는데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빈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라틴어로는 benedicere, 여기에는 좋다는 의미의 bene, 언어라는 의미의 dicere의 합성으로 신이 내려주는 좋은 말씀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복에 해당하는 영어를 살펴보면 블레스죠. 복을 빌어주고 복을 받는 이 블레스는 그 어원적으로 그 블러드, 피에서 나왔습니다. 즉 복과 피는 그 상당한 연관이 있는 단어가 되겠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과 피 흘리심을 통해서 그의 피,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복을 받는 거죠. 옛날에 희생제사를 드릴 때 꼭 피를 받죠. 동물을 죽였으니까 그 피의 제사로 인해서 우리는 복을 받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이란 피 흘리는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란 역설을 이 단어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일찍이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셨죠. 창세기 오 장이죠. 오 장 이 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고 일컬으셨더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구 장 일 절에서 홍수 사건 이후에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런데 복을 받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의 아들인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대홍수로 씻어내고 남은 구원받은 노아의 일가족들, 새 세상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들에게 복을 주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결과는 하나님보다 높아지겠다고 하는 것이죠. 바벨탑을 쌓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 그들을 또 흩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조금 다른 특별한 복을 주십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창세기 십이 장 삼 절 사 절 말씀이죠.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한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어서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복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또 다시 한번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라고 하시면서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십사 장 일 절에서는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라고 하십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확인하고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고 그 복으로 인해서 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는다고 하신 것이죠. 이 말씀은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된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후손에게 이어져 가지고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삭은 그의 둘째 아들 야곱을 축복을 합니다. 이 축복은 이십칠 장에 기록이 되어 있죠. 아시다시피 야곱의 축복은 형 에서의 것을 뺏은 것이긴 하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삭은 어땠습니까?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인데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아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그런 이삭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우물을 파는 곳마다 그 우물을 다 메우는 겁니다. 그러면 통상 전쟁이 일어났겠죠. 물을, 우물을 메워버리니까 사람도 먹지 못하고 가축도 먹지 못하죠. 그런데 이삭은 어떻게 했습니까? 옮겨서 다른 우물을 팝니다. 절대로 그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분쟁하고 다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받은 복을 지키겠다고 다투거나 시기하거나 그러지 않았던 것이죠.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흘려보내야 할 것은 우리가 받은 그리고 받을 모든 은혜가 다 해당이 됩니다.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죠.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하고 이십오 절 말씀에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하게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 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 지리라 라고 하십니다. 구제는 흘려보내는 축복인 것이죠. 흘려보내는 것보다 더욱 부하게 되고 풍족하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쓰고 남는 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아닙니다. 적은 것에도 감사하며 나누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 말씀인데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해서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준 것보다 더 많이 꼭꼭 누르고 흔들어 차고 넘치도록 돌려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후반부에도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흘려보내는 축복은 차고 넘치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복을 받고 또 어떤 사람이 복을 받는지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들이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성경을 보시면 그들은 가는 곳마다 먼저 예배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제사를 드렸다, 제단을 쌓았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칠 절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지나서 세겜 땅 상수리 나무에 이르러서 제단을 쌓았죠. 또 팔 절에서는 베델 동쪽 산으로 가서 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즉 여호와를 찬송했다는 것이죠. 또한 롯과 헤어진 후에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에 이르러서도 제단을 쌓습니다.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그 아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우물을 빼앗기고 브엘세바까지 올라가서 먼저 제단을 쌓고 우물을 파는 것입니다. 그의 아들 야곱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는 꿈속에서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사자를 본 후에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베개로 삼던 돌로 기둥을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그곳이 하나님의 집이라고 선언을 합니다. 또 십일조를 선언을 합니다. 십일조는 신실한 예배를 상징하는, 암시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약 성경의 첫 번째인 창세기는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 대한 축복과 제사, 즉 예배의 얘기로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근원은 순종입니다. 아브라함의 순종, 이삭의 순종은 익히 잘 알고 계시죠. 하나님의 명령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고향을 떠나는 아브라함, 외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에 무조건 순종하는 아브라함, 그리고 그 아들 이삭. 이러한 온전한 순종으로 복을 받고 그 받은 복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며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의 복은 표면적으로 물질의 복으로 보이지만, 그리고 자손들에게 그 복을 물려주는 것으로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모든 족속이 받게 될 것이라고 하셨죠. 즉 모든 족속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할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신 것이죠. 실제로 구약 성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 백성에게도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하는 복을 누리게 하려고 애쓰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을 하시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그 시대에 대표적으로 세상 문명에 찌들고 우상숭배와 음란의 온상지인 이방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령을 하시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축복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이방 족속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또한 다니엘은 어떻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에게 붙잡혀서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려가죠. 그런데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과 그 다음에 다리오 왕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많이 구원자임을 믿게 합니다. 이방 민족에게 구원의 축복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축복이 이방 족속 모든 족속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복에 대한 내용이 초기에는 재물과 소유의 중심을 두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영적 축복으로 중심 이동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바뀐 것이 아닌데 표현상의 무게가 변했다는 것이죠. 신약성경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면서 신령한 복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설명 부분의 그 마지막인 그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라고 하셨습니다. 주시는 축복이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이고 이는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 인치심을 받는 축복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그 축복을 우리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를 통해서 이방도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게 하는 것입니다. 자색 옷감 장사하는 루디아는 기도할 장소를 찾던 그 사도 바울에게 자신의 집을 예배 처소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이 세례의 축복을 받는 그런 한편 사도 바울에게 거처로 제공하면서 이곳의 이후에 빌립보 교회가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는 복 있는 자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해주십니다. 구약 성경에서는 특히 잠언에서, 그리고 신약에서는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에서 기록된 팔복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은 그 마지막 있는 그 요한계시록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이었죠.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구약성경의 신명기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라고 하십니다. 정리하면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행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시는 것이죠. 세 번째로 그 복은, 그렇게 받은 복은 어떻게 흘려보낼까요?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받은 구원을 흘려보내는데 이웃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선교와 전도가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격려하며 권하라 라고 하십니다. 죄인인 내가 오직 은혜로 죄사함과 구원을 받았듯이 그 받은 은혜를 이웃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랑입니다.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들을 함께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또 친구, 직장 동료 등 이웃을 죄사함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구원의 축복을 흘려보내는 것이죠. 두 번째로 도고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차례 강조하시지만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웃을 위한 기도를 통해서 받은 축복을 이웃을 위하여 흘려보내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서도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해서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이웃에게 긍휼을 베푸는 것이죠. 어려운 이웃에게 물질적, 육체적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의 인물에서 구제를 열심히 한 인물로 고넬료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서 고넬료로 소개하는데 그가 경건하여 온 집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라고 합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고넬료를 비롯한 함께 하였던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는 축복이 임하였죠. 또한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이 정결하고 경건한 것이라고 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구약성경의 출애굽기 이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라고 하십니다. 고아와 과부를 괴롭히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다음 이십사 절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아내가 과부가 되고 내 자녀가 고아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돌보는 것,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돌보는 것, 긍휼을 베푸는 것, 아주 귀한 사역인 것입니다. 나그네를 돌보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디도서 일 장 팔 절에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구 절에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의 사정을 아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자신이 나그네였던 과거를 잊지 말라. 그러면서 나그네를 돌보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방법으로 받은 은사를 흘려보내고 베푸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뭐 재능기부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은사는 헬라어로 카리스마라고 잘 아시죠? 이는 은혜라고 하는 카리스의 뿌리를 두고 있는 그런 언어입니다. 그 영어로는 뭐 기프트, 그레이스라고 하죠. 이러한 은사는 통상 그 일반 은사와 특별 은사로 나눕니다. 일반 은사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라도 할지라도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은혜의 선물인 것이죠. 자연적 은사라고도 합니다.
하지만 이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신의 부모를 통해서 주심을 잊지 말아요. 머리의 명철함, 외국어의 재능, 뭐 음악, 미술 등의 그 탁월한 예술적 지능, 이런 것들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은혜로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스스로 개발하고 노력해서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 뜻을 이루고 또한 뜻대로 사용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뭐 개념적으로는 로마서 십이 장 육 절과 팔 절의 은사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예언하는 일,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위로, 구제, 다스림, 긍휼 등 일곱 가지를 말씀하셨죠. 뭐 일곱 가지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특별 은사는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주시는 초자연적이고 또한 영적 은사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에게 직접 베풀어 주시는 은혜로운 선물이죠. 잘 알고 계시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팔 절과 삼 절에 나와 있죠. 성령 은사 아홉 가지. 예언, 방언, 방언 통역, 치유, 그 다음에 능력, 믿음, 영들 분별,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이런 것들이 해당될 것입니다. 이렇게 은혜로 받은 은사를 이웃에게 흘려보낼 때 더욱 축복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주님께서 직접 주시든 부모를 통해서 주시든 은혜로 받은 은사는 흘려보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나 자신을 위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은혜로 주신 축복이 충만해서 이웃에게 넘쳐 흘러가듯이 은사 또한 나에게 충만해서 이웃에게 넘쳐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고 쓰고 남은 것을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남을 가르치면 나름대로 충분한 지식이 있어야 되겠죠. 남을 돌보려면 돌보는 내가 어느 정도 건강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한 의미입니다. 오늘은 흘려보내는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예배드리는 자, 즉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 복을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받은 복을 충만히 해서 흘려보내라고 하십니다. 복음을 전파해서 이웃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고 어려운 이웃을 긍휼의 마음으로 돌보고 또한 은혜로 주신 은사를 나누고 흘려보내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흘려보내는 축복은 또 다시 나에게 흘러 들어오는 주님의 축복의 법칙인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받은 복을 흘려보내는, 그래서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